머리에 소금을 <웃음> <웃음> 와, 어떡게 진짜 너무 좋은가보다. <laughs> 야, <laughs> 야. <laughs> <laughs> 야 이마키스 처음 아니야? 가만히 저렇게만 있어도 좋거든요. 또바 <laughs> 씻을 <씻어? 웃음> <씻어? 웃음> 뭐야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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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어? 어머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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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<laughs> 우리 시즌 1, 2 처음 보는 거지? 우리가 제일 먼저 봤어 <laughs> <왔어. 웃음> 와, 우리가 제일 먼저 봤다 와! 아, 다은 씨 행복해 보여요, 너무 좋다 야, 진짜 저때 너무 행복하죠 야. 덥썩 아, 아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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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성이 안 되라는 데서 그가 보고 이러면. 오, 싫하잖아 카메라 찾는 거야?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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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사각지대. 사각지대 <laughs> <laughs> 뭐야? 그게 뭐 하는 거예요? 뭐야? 사각지대에서. 난리, 겹, 겹쳐졌어, 난리, 겹쳐졌어. 난리 났네. 난리 아, 났어. 난리 났네. 관광랜드를 껴 놓지 좀. 오, 난리 어? 났네. 어머. 난리 났어. 어머, 어머. 아, 저한테 카메라 왜해 놓은 거야? 어머. 뭐야 뭐야? 뭐 하는 거야? 안 보여. 이렇게 봐. 어. 오, 난리 어? 났네. 어머. 난리 났어. 어, 뭐야? 아이고. 어. 걸렸어. 걸렸어. 반성하세요. 몰라주고 아, 두근거린다.